네, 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강진수 마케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효율 분석을 위해 필요한 다차원 보고서 활용 노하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온라인 광고를 집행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 네이버 검색 광고를 빼놓고 얘기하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온라인 마케팅을 진행하는 대다수의 업체는 기본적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고, 네이버 검색 광고 안에서도 파워링크, 쇼핑 검색, 브랜드 검색, 파워 컨텐츠 등과 같이 다양한 광고 유형이 존재하기 때문에 특성에 맞는 검색 광고를 예산에 맞게 운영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네이버 검색 광고를 운영하시면서 또는 대행을 맡기시면서 광고에 대한 궁금증이 하나둘씩 생겨나는데요. 사람들이 어느 시간대에 우리 광고를 많이 클릭할까? 어느 시간대에 구매를 가장 활발히 할까? 또는 우리가 밀고 있는 키워드의 한 달 광고 효율은 어떻게 될까? 키워드의 노출 순위를 몇 위로 잡아야 가장 효율이 좋을까 등등 위와 같은 거의 모든 질문의 답을 다차원 보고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차원 보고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들어가기 앞서서 프리미엄 로그 분석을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우선적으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현재 화면에 나와 있는 메뉴창에서 설치 확인이 가능하시고 전환 매출과 광고 수익률 등의 전환 성과를 확인하기 위해 필요한 작업이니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로그 분석 설치가 완료되시고 이전 광고 이력이 있으시다면 이젠 본격적으로 다차원 보고서를 활용해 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이드는 전환 유형 분석인데요. 전환 유형에는 대표적으로 회원가입, 장바구니 담기, 구매 완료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일자별로 광고를 통해 어떤 전환 유형이 발생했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 광고 시스템에 들어오셔서 좌측 상단 보고서 메뉴를 클릭하시고 다차원 보고서 메뉴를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화면이 뜨시면 좌측 중앙부 파란색 버튼인 새 보고서를 클릭하시고 전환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될 텐데요. 우측 상단 빨간 체크박스 영역에서 기간을 설정해 주시고 보고서 조회 결과를 확인하시면 앞서 말씀드린 전환 유형과 일별로 발생한 전환 수, 전환 매출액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여기서 직접 전환과 간접 전환이 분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간접 전환은 광고 클릭 후 기본 15일 내에 전환 액션까지 도달한 케이스를 카운팅한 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좌측 보고서 항목 목록을 보시게 되시면 숫자 1번으로 제가 표시한 타겟팅 유형의 빨간 체크박스 표시로 매체 이름, PC 모바일 매체, 검색 콘텐츠 매체 세 가지 박스를 더블 클릭하여 보고서 설정하기 2번 필터에 추가해 봤습니다. 그러면 보고서 조회 결과에 세 가지 세부 항목들의 데이터가 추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처럼 전환이 일어나는 매체를 세부적으로 파악해서 효율이 떨어지는 매체를 off하고 광고비를 세이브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광고 그룹을 세팅할 때 컨텐츠 매체 노출을 켜놓고 운영해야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이처럼 광고 히스토리를 통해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파트 1으로 준비한 전환 유형 분석에 대해서 가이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나 막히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일시정지를 하시고 천천히 화면을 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파트 2는 전환 키워드 분석입니다. 검색 광고는 키워드가 가장 중요한 광고이고 어떤 키워드를 몇 순위로 어느 시간대에 노출하느냐에 따라서 효율이 판가름 나게 됩니다. 그만큼 키워드 분석도 꼼꼼하게 또 꾸준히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다차원 보고서 메뉴로 다시 돌아오셔서 새 보고서 클릭 후 기본에서 광고 그룹을 클릭해 주시면 다시 보고서 설정하기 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빨간 체크박스 영역을 보시면 기간을 우선 설정해 주시고 전환 키워드 분석을 위해 제가 자주 사용하는 보고서 형식을 예시로 한번 보겠습니다. 파란색 띠 박스에서 일별 박스를 제외하였고 검색어와 PC 모바일 매체를 추가하였습니다. 초록색 띠 박스에선 직접 전환수와 간접 전환수를 제외하였고 직접 전환 매출액과 간접 전환 매출액 또한 제외를 시켰습니다. 추가한 초록색 띠 박스로는 평균 노출 순위를 포함시켰는데요. 저와 똑같이 세팅을 한번 해보시고 우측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시면 엑셀 파일이 다운로드 되실 텐데요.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 엑셀 파일을 여시면 위와 같이 데이터가 나올 텐데요. 데이터를 보기 쉽게 세팅하기 위해서 두 번째 행을 클릭하시고 정렬 및 필터에서 필터를 삽입해 주시고요. 열의 데이터를 적당한 간격으로 넓혀 주시고 보고자 하는 데이터를 필터에서 선택해 보겠습니다. 저는 캠페인 유형에서 쇼핑 검색을 선택했고요. PC 모바일 매체는 모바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전환수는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하면 위와 같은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처럼 캠페인을 선택하고 검색어 기준으로 광고 수익률과 평균 노출 순위를 보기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특히 쇼핑 검색 영역은 파워링크처럼 광고 대시보드로 키워드별 효율을 체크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위와 같은 방법으로 효율 체크를 해보시면 정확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환 시간대 분석 가이드입니다. 시간대별로 캠페인이나 광고 그룹의 클릭수, 전환수 또는 광고 수익률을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엑셀 피벗 테이블 그래프를 통해서 한눈에 보기 쉽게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전환 키워드 분석에서 하신 것과 동일하게 다차원 보고서 메뉴에서 기본 광고 그룹을 클릭해 주시고요. 보고서 항목 목록으로 넘어오셔서 기간을 설정해 주시고 파란색 띠 박스와 초록색 띠 박스를 위와 같이 세팅합니다. 전환 키워드 분석 때 세팅한 것과 몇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요. 파란색 띠 박스에선 검색어를 제외하고 시간대별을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초록색 띠 박스는 동일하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되셨으면 우측 상단 다운로드를 통해 엑셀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엑셀 파일을 여시고 삽입 메뉴에서 그래프 모양이 있는 피벗 차트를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 피벗 차트 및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 만들기라는 창이 하나 뜨실 거예요. 표 또는 범위 선택에서 데이터의 전체 영역이 초록색 점선으로 기본적으로 잡히실 텐데요. 이 범위가 전체 데이터를 선택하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하단에 시트가 추가되면서 피벗 테이블과 피벗 차트가 만들어지실 겁니다. 그러면 우측 빨간 체크박스 영역에서 보고 싶은 데이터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우선 캠페인별 전환 시간대가 궁금하기 때문에 캠페인 유형과 시간대별 그리고 전환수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좌측 행 레이블에 캠페인별 시간대 전환수가 나오게 될 것이고요. 중앙 그래프의 시간대별 전환수를 위에 화면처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한 캠페인 유형 박스를 클릭하셔서 보고 싶은 캠페인 유형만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우측 피벗 차트 필드에서 PC 모바일 매체를 추가로 선택하시면 디바이스별 전환수도 그래프로 함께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처럼 다차원 보고서를 통해서 대시보드에서는 확인할 수 없는 세부 데이터를 파악함으로써 지금 광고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지 분석하고 개선 사항을 꾸준히 발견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는 네이버 다차원 보고서 활용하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제가 오늘 대표적으로 소개해드린 전환 유형 분석, 키워드 분석, 시간대 분석을 통해서 위에 나와 있는 월 보고서 양식처럼 마케터들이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고요. 다차원 보고서를 처음 접하신다면 약간은 복잡해 보이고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꾸준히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만져보시면 대략적인 감이 오실 겁니다. 시간이 걸리시더라도 꾸준히 다차원 보고서를 활용하셔서 보다 효율적인 광고를 집행하셨으면 좋겠고요. 추가로 광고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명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